창업자 열 명 가운데 일곱 명은 삼 년 안에 망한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창업의 길은 험난합니다. 이 베이비 부머 세대를 비롯한 은퇴자들이 쏟아지고 있는 시점에서 창업 실패율을 조금이라도 낮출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걸까요? 권윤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십이 년 경력의 어린이집 원장이었던 마흔여덟 살 김영림 씨는 지난달 카페를 창업했습니다. 출산율이 날로 낮아지자 어린이집 장래가 어둡다고 판단해 제이의 인생 설계에 나선 겁니다. 가맹비만 내면 비교적 손쉽게 차릴 수 있는 프랜차이즈 카페도 고려했지만 오랫동안 고민하고 준비한 끝에 자신만의 카페를 열었습니다.
커피를 잘 내리고 잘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를 어떤 식으로 어떻게 홍보하고 어떻게 해야지 이게 이제 뭐 조금 더 가치를 부여할 수 있을까, 그런 거가 제일 이제 어 고민이었거든요.
김 씨가 창업을 준비한 곳은 바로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이 운영하는 창업사관학교입니다. 여기서 육 개월 동안 창업에 필요한 이론 교육과 해외 탐방, 실무 교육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. 가장 눈에 띄는 점은 예비 창업자들이 사 개월 동안 직접 영업을 해볼 수 있도록 점포를 열어준다는 겁니다.
이 칼라가 배치된 걸 보고 더 신선하게 느껴지니까 이거를 사 먹고 싶은 생각이 확 드는 거예요.
그래서 거, 거기에 초점을 제일 많이 뒀어요.
사업자 등록은 물론 소득 신고와 정산, 홍보 등 실전과 똑같은 교육이 이루어집니다.
실제 창업했을 때하고 똑같은 과정을 어, 겪으시도록 저희가 배려하는 거고요. 그리고 실제 고객으로부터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얻어낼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그것에 가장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.
경제 상황이 좋지 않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창업의 문을 두드리고 있지만 열 명 중 일곱 명은 삼 년도 못 버티는 게 현실입니다. 창업으로 더 큰 고통을 받지 않기 위해서는 장밋빛 기대를 갖고 섣불리 뛰어들기보다 전문기관의 도움을 받는 등 철두철미하게 준비하는 게 중요합니다. 엠비씨 뉴스 권윤수입니다.